자, 이 문제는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미분 가능성과 연속, 연속성을 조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x는 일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f의 일 마이너스와 f의 일과 f의 일 플러스가 모두 같을 때 우리가 연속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f'의 일 마이너스와 f'의 일 플러스가 같으면 연속이라고 미분 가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미분 가능이 되기 위해서는 이것도 만족해야 되고 둘 다 만족해야 되죠. 자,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부터 한번 보게 되면 에프엑스는 일 마이너스와 일 플러스 일이 같죠. 모두 다 이로 같기 때문에 현재 문제없이 이것은 우리가 연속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f' 일 마이너스 f' 일 플러스 역시 똑같은 직선에 있기 때문에 같은 거죠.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미분 가능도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gx 볼까요? 지엑스도 현재 일 마이너스 일, 일 플러스 모두 같죠? 연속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연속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g' 일 마이너스와 g' 일 플러스를 보게 되면 g'의 일 마이너스는 현재 이쪽이죠. 이, 이 직선의 그래프 기울기니까 현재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. g'의 일 플러스는 이쪽이죠. 이쪽이니까 양수 기울기가 돼서 일이 되겠죠. 그래서 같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미분은 불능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에이치엑스 볼까요? 현재 에이치엑스는 일에서 역시 연속은 맞죠? h의 일 마이너스와 h의 일과 h의 일 플러스가 모두 영으로 같으므로 연속이 됩니다. 그러나 h' 일 마이너스는 현재 이, 이 기울기죠. 음수값이죠. h' 의 일 플러스는 현재 이쪽 기울기죠. 이쪽 기울기 현재 양수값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역시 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연속은 되지만 우리가 미분은 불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그래프만 보고도 알 수 있는데요. 먼저 그래프라고 하는 것이 끊어져 있지 않으면 우리가 연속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첨점, 뾰족한 점이라고 볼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뾰족한 점, 뾰족한 점 이런 점에서는 우리가 첨점에서 우리가 연속은 되지만 연속은 되지만 미분은 불가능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. 연속은 되지만 미분은 안 된다. 어디에서? 첨점에서 첨점 이렇게 뾰족한 점에서는 우리가 연속은 되지만 미분은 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.